뭐야, 지형 좋은데?
야, 이 biome 좋은데?
뭔가 그
죽여준다.
뭐야, 쟤 춤춘다.
그렇지?
야, 조글린 쪽에 그 춤춘다. 어, 뭐야, 귀여워. 어, 쉣.
야! 일단 가둬야 돼.
야, 됐어. 야, 에메랄드 스물네 개는 모았어.
잘했어. 잘했지.
오케이! 수선 됐어, 수선 됐어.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끝! 네, 여러분, 오늘 컨텐츠는 조디, 아터, 스코와 함께하는 야생 시리즈 조, 아, 스, 사탄입니다. 저번에는 네더에 다녀온 후 주민작을 했는데 이번에는 네더에 다녀온 후 주민작을 할 것입니다. 네, 뭔가 이상하죠? 저도 솔직히 제가 했지만 저도 왜 그런 바보짓을 했는지 이해가 가질 않네요. 뭐 저번이랑 똑같이 하는 거지만 그래도 컨텐츠 보러 가실까요?
철골렘이 또 때리진 않겠지?
모르겠다. 일단 녹화 켰어요. 안녕하세요.
에.
어?
오랜만이구만. 어, 어, 뭐야, 여기 어디야?
어.
야, 아직도 수선 판다.
아, 여기 거기구나. 네, 여러분, 저희가 저번 화에서 떠나려고 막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이 근처에 엄청난 동굴도 있고 여기에 이 네더 지형도 좋고 마을도 있어가지고 지금 떠나는 게 너무 손해라서 일단 드래곤 잡을 때까지만 여기서 좀 있도록 하겠습니다.
결 지리지. 이르삼마 조아.
방송 켰어.
인도식 인도식 영어로 해봤어.
여러분 안녕.
Hello there.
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근데 왜 우리 초기화 된 거 같아? 우리 갑옷도 다 없어.
나 있는데?
우리 다시 시작이지?
죽어서 그런 거 아니야?
맞아, 맞아, 맞아.
아, 네더에서 죽었었어, 나.
그래서 근데
야, 우리 그리고 마, 말 떠났잖아 우리.
맞아. 그래가지고 우리 그 갑옷 없는 거야. 철갑옷 같은 거. 그리고
그럼 광질해야 돼.
예.
이제부터 어 이제 광질도 좀 더 해야 되고
우리 지금 초기화 됐잖아. 광질해야 돼. 협곡 찾으러 갈래?
어?
협곡?
이 강 어디서 많이 봤는데?
지금 내가 다이아 바지를 만들었는데 죽어가지고 지금 그것도 다 낭비됐거든? 그런 거 다 회복해야 돼. 배 타고 떠나자 일단.
떠나요.
오케이.
나 배가 없는데? 잠깐만. 같이 타요.
뒤에, 뒤에 타세요. 출발.
가자.
출발을 위한 신호. 예.
우리는 어 벚꽃 또 나왔는데?
어? 우리 돌아온 거 아니야?
설마. 에이씨.
곧, 어?
돌아왔니 설마?
잠, 야, 여기
설마 돌아왔겠어?
설마 우리 반대
돌아온 것 같은데? 이 강 어디서 많이 봤는데?
지금 그럼 벚꽃 넘어서 한번 가볼까? 돌아왔는지? 어, 야, 여기 내 용암문, 있- 내 지옥문 있는데?
야, 이거 돌아왔다.
에이, 그러면은 돌아왔네.
돌아가자. 돌아가자.
어, 마을이다!
뭐야 이게.
마을이다!
같이 가.
우리 여기 다. 그래서 오늘의 목표는 뭐냐면요. 일단 주민작을 해서 우리가 얻었던 게 겨우 수선 하나밖에 없어요. 요거. 요거 하나. 지금 그래가지고 저희가 좀 주민작을 해서 큰 성과를 보기 위해서 한 번 더 주민작을 아주 잠깐 동안 진행을 할 거고, 그 이후에 네더에서 제대로 한번 해가지고 오늘 드래곤 잡으러 출발을 떠나볼 겁니다.
우리 드래곤 잡으러 간다고 한 게 언제였더라?
이제 진짜 잡아야 돼. 이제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마을로 갑시다. 너희 어디 갔어? 뭐 나만 왜 버려졌냐?
아,
나 왜 버려? 나, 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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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잘 있어라.
야, 근데 우리 지금
마을에 있는데 마을.
응.
생각해보니까 어, 나 식량 부족이다. 못 뛴다. 어, 야, 조디! 같이 가! 같이 가.
어, 어이,
아, 사과가 있구나. 사과를 먹어야겠다.
맘마.
식량이 없어 진짜 식량이.
자, 수영.
식량 부족이야.
겁나 싸게 주긴 하는데.
일단 내 잡템들 여기다 넣어둘 테니까 훔치지 마셈. 내가 저 숲에 가서 나무를 캐 올 테니까 너희는 각각 해야 될 일을 하고 있으렴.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수학 숙제하고 있을게.
에?
해야 할 일이니까.
아,
닭, 닭 교배할래?
야, 근데 이 딸깍딸깍 소리는 뭐 하는 소리야?
이거 내가 철골렘 죽이는 소린데 마우스
야,
아, 아, 아.
연타하고 있어.
어,
아, 소리 쾌감.
나온대.
겁나 힘드네.
아, 그래?
시간이 겠다 씨.
야, 나무까지 왜 이렇게 많아, 여기.
데가 없어.
어, 뭐야, 내 도끼. 나 도끼 부서졌다. 가야지. 나 벌써 육십, 아니, 한 세트하고도 사십오 개 캤어. 판자로 바꾸면 우리 이제 나무 걱정은 없어.
나도,
야, 아! 겁나 많다. 뭐야, 이거.
난 요즘에 마크에서 야생밖에 안 하는데.
나 하위 픽스밖에 안 해.
나는 핫픽이랑 야생 두 개밖에 안 해.
당연하지. 할 게 그거밖에 없으니까.
<laughs> 그런가? 그렇네.
야, 한 세트 캤다.
연어, 연어 진짜 많다. 다 죽여.
그래도 여덟 개도.
아이고, 졸려라.
어,
어? 너 혹시 스팸으로 인해서 퇴장당했니?
어,
어, 나도야. <laughs> 아!
어.
철갑옷 파는 애. 걔한테서 갑바랑 사봐, 여기.
바지는 하나.
오케이. 그 갑바 두 개 다 줘. 하나는 아토 줄게, 내가. 바지 하나는, 하나가 다야?
응.
바지는 하나가 다야?
어, 어.
그럼 너 입어, 너 입어, 그럼. 문제 없지? 이거, 이거 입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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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어. 오케이, 오케이. 머리, 머리는 어디서 났어?
바지랑 머리 있어. 내가 만들었는데?
아, 잘했어. 음, 오케이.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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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다 했어. 너희, 너희, 너희 여기서 해. 너희, 너희, 에? 좋은 건 안 뜨지만. 얘들아, 가자. 난 준비됐다.
안 됐다.
준비해.
연어 구워야 된다.
내가 석탄 넣었어. 아도아. 아터, 아터, 아터.
네.
이거 방패, 방패.
오케이.
야, 나 지금 쌍방패인데?
아,
My cutie cat.
으아, 가자. 고양이 여기다 앉혀놓고 가.
가자.
가자, 이제. 어, 지옥 무섭게 생겼구만.
음.
근데 우리 길 잃으면 어떡하냐?
오케이. 그러면 안 돼. 근데 내가 이거 좌표 찍어놓긴 했어.
그래, 잘했어.
어, 뭐야?
Come here.
어, 어, 살려줘.
싸워, 싸워. 가죠?
어, 어, 나 딸피였어.
가자, 가자.
규모 되게 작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나도 간다.
맞아. 야, 조심해라. 여기 용암으로 안 떨어지게.
엔더맨이다. 또 있다. 엔더맨.
엔더맨은 계속 계속 잡아야 되니까.
오케이.
나왔어.
이게 몇 개.
없어. 나왔어?
어, 나왔어.
어.
엔더맨 소리는 언제 들어도 불쾌해.
그러니까 이거 엔더맨 소리 진짜 겁나 무서워.
너무 시끄러, 너무 시끄러.
지옥 왜, 왜 저렇게 무섭게 만든 거야? 진짜 지옥 같네.
그래서 지옥이잖아. <laughs>
하하하하.
엔더맨, 더매니, 더매니.
아하하하. Oh my god. 엔더맨. 오케이.
떴냐?
나왔어?
아니, 안 나왔어.
나 없는데? 아, 그거 내 거야.
어, 그렇네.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오케이. 어.
조디, 조디 뭐야? 조디 또 사라졌어.
조디 또. 그러니까 조디 어딨어?
너 여기 있어.
아, 왜? 아, 아, 오케이.
조디 계속 실종되네.
오.
랑 싸우고 있어.
오야, 미친, 미친, 미친.
됐어.
어, nice!
아, 나이스.
어, 나이스.
Nice, nice. 꼈다, 꼈다, 꼈다.
내 무기, 내, 내구도 아껴, 내구도 아껴, 내구도 아껴.
네. 내일도 할게요.
아, 아, 아.
어, 어, 아. 내놔. 내놓으라고. 자식이. 어, 진짜 많은데, 여기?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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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나이스.
나이스, 돼지고기.
내가 때 한 마리 할게. 오케이, 엔더 진주 두 개.
어, 나이스, 엔더 진주.
어, 엔더맨 소리 진짜. 아유.
아우, 시끄러.
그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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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세 개, 세 개, 세 개. 진주 세 개. 더 없냐? 오,
진주?
두 개.
깜짝아, 깜짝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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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야! 야, 내가 쌓았던 개구멍.
그니까, 우리, 우리 그때 왔던 데야, 여기.
네더렉 삼십 개 해줄게.
오케이.
어딨어?
다 떨군다? 난 바보다, 진짜.
나 여기. 여긴 엔더맨 좀.
헤헤헤헤헤.
됐어.
기다려, 같이 다녀야겠다. 어! 어! 어!
어?
아!
아하.
아하이.
왜?
어디야? 어디야?
어, 주인말. 아니, 내 거 먹어줘. 내 거 먹어줘. 나 연어 엄청 많단 말이야.
어딨어?
나 간다.
얘, 이제 밥, 밥 주, 올라가는 길 왼쪽.
어!
올라가는 길에 왼쪽.
나 빨리 가야겠다.
빨리 와봐.
좀, 저, 조금, 바, 보여줘봐.
어!
좀 거기 어딘지.
어! 어! 뜨아!
어, 뭐야? 어! 어!
어?
<laughs>
얘들아, 안녕? 지옥에서 홀로
아니, 미친!
나도 그렇게 죽은 것 같아.
기습당, 기습을 당했구나.
아, 미친 호글린! 아니, 미친 호글린이, 호글린이 나 때렸어.
오엠지.
밀쳤어, 갑자기.
그니까 봤어, 나 방송. 나 화면 공유해서 봤다.
야, 또 가자, 일단 그냥 맨몸으로.
저기
야, 조디야, 조디야, 너도, 아니, 너 그냥 기다려, 거기서. 최대한 안전하게 그 보호탑 쌓고 있어.
스코 빨리 와. 빨리 와,
가는 중.
어, 저기 있다.
스코.
경험치 저기 있다. 너 떨어진 데 보여.
어, 그럼 죽어.
아, 그래? 그럼 잘 갈 수 있으면 잘 가서 먹어. 템 찾아서 주웠어?
일단 다 줄게, 그럼.
어. 쌓을 게 없는데? 망했네. 아, 잠깐만. 예잇.
뭐 어디가?
나 집에서 챙겨오게, 물건.
나도, 나도 죽어.
기다려봐. 나.
<laughs>
그니까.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어디였지? 일단 가보자, 그냥. 그야. 야!
아! 아!
어.
아!
Hey, what are you doing, Arthur?
나 가자.
안 돼, 아터 또 죽었어.
Arthur, no!
어, 보인다! 너다, 너다!
너 어디? 어, 뭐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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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위에 봐봐, 위에, 위에. 하늘 봐봐, 하늘 그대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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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야! <laughs> 아, 찾았다.
내가 올라갈게.
그래. 쌓고 올라와.
어, 근데, 어, 아니야, 아, 아,
어, 찾았다. 아, 맞다. 거기 길 있었지. 찾았다. 야, 터야, 우리 만났어.
아, 아,
조디랑 나.
어, 축하해.
아, 아,
나 무섭다.
우리 일단, 아, 안녕.
<laughs> 앞을 봐.
빨리 와.
가장 감동스러운 만남.
마녀 죽어, 이 자식.
됐어요, 뒤야, 뒤야.
안 죽어. 아무리 때려도 안 죽어, 얘.
어, 기다려봐.
어, <laughs>
됐다.
아이, 쟤는 레이드를 해?
야, 여기서, 여기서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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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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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아이, 오케이,
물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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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건.
알겠어. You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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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r.
무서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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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 이건 아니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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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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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뭐야, 나가졌어.
아, 안 되겠다. 사람은 도구를 써야 돼.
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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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 오케이, 됐다.
아이고, <laughs> 너무 무서웠어.
가자. 야, 우리 이제 집으로 갈까?
일단 집으로, 본진으로 돌아가자.
오, 야, 야, 방패, 방패, 나 방패 없어, 나 방패.
아, 맞다. 내가 방패를 먹었어.
에,
잠깐만.
마녀 자식. 죽어. 죽어.
방패, 방패 몇 개야?
죽어.
방패 하나야?
죽어. 죽어.
아, 나, 내가, 내 거 하나 부서졌어.
죽어. 뭐야. 안 때려져.
아.
도망쳐.
엔더 상자.
오케이, 더맨이 좀 잡다가, 더맨이 좀 잡고 가자.
아니야, 아니, 아, 그래. 조심해, 발밑 조심해.
분 이십 초다.
어.
이 마녀 쫓아오는 거 겁나 무섭네.
어우, 소리.
헉, 데미지 미쳤네. 어,
그치.
야, 우리 할,
너가 들어가서 좀 힘쓰고 있을래?
지독한 괴물을.
으아!
우리 아무래도 내도 가려면은 느린 낙하를. <laughs>
그래, 그래, 좋은 생각이야.
그래. 있는 듯.
아니, 여기가 아닌가?
어!
어디?
어!
에? 이건 또 뭐야?
그, 그, 거기 있어.
어, 뭐야, 너 죽었네? 너 왜 죽었어?
나 그, 집 가는 길 떨어져서 죽었어.
아!
아니, 저, 나쁜 놈들아. 어, 일단 저기, 저, 어, 저거 먹어.
어, 저 아이템 있다, 저 아이템 있다. 가볼게.
히히. 오야야야. 일단 다 먹고.
잠시 나가 있어야겠다. 어차피 하는 게 없는데.
야, 버섯을 버려. 버섯을 버리고 숨어.
오!
때려. 때. 어, 뭐야.
나 못 들어가겠는데?
조디는 그냥 하이픽셀을 하고 싶던.
어. 아! 아! 진짜 망했다!
죽었어?
어!
헐.
에이, 거짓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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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진짜 죽기 직전. 땅 파고 내려가는데 같이 들어왔어. 죽자, 그냥. 에라, 모르겠다.
애초에 댓글 마, 다른 사람들
에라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많이 없어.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어떻게 살아, 어떻게 살아, 어떻게 살아.
검을 들어. 검을 들으면 돼. 검을 들어. 검을 들고 때려.
에.
그렇게, 그걸 반복해.
<laughs> 너무 당연한 거잖아.
예! <laughs> 아, 그래?
오야, 한 명 죽였어. 잘, 잘하고 있어.
에.
<laughs> 삼초 무적을 사용하고 있... 이게 도대체 뭐 하는 거야?
에. 아, 미친, 미친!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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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에. 어! 야, 나 살았는데?
이제 그 갑옷을 먹어. 갑옷을 먹어.
도대체 뭘 하는 걸까요?
일단 나가, 이제.
도대체 살은 게 신기해.
나가면 돼.
아, 잠깐만, 먹자. <laughs> 아, 이게 뭐야!
정말 재밌었어.
어떻게 살았어?
네더에서 왜 이러는 거지? 왜?
아니, 쟤네 왜 또 저기 있어?
아, 자꾸 떨어지는 지역만 아니었어도 우리 안 죽었어. 좀 섬 같은 지역 말고. 됐다.
얘들아 미안해. 얘들아 미안해.
어. 어? 잠깐만. 어, 야, 야, 여기!
어?
나, 어!
왜?
어?
왜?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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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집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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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발견했어?
우리가 설치한 그거 찾았어, 맨 처음에.
어.
야, 나무 위를.
근처가 집이야. 어디가 집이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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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봐.
어!
옆에 봐. 옆에 봐. 옆에 봐.
어, 저기, 저기 포탈 보인다. 기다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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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포탈. 어, 내 옆에 한 흔적이다.
오케이.
어, 포탈!
어, 집이다! 무사 귀환을 축하드립니다.
아! 아! 노벨상 줘, 노벨상.
노벨상.
노벨상, 노벨상을 만들어, 우리가 그냥.
아, <laughs> 나간다, 드디어.
노, 노벨상 말고 노치상을 만들자.
아!
아, 나 들어가야겠다, 이제.
어, 내 고양이 어디 갔어?
마크에 다시 들어갑니다.
아! 아, 살았다.
나는, 난 지금 나무검밖에 없어. <laughs>
아터야.
내가 돌아왔다.
나무검밖에 없다고.
어.
야, 갑자기 못 넘어오죠?
아, 비 오네. 야, 비 오니까 나 shader 켜볼까?
왜 못 넘어오죠?
아, 아프리카.
야.
야, 여러분. 일단 여러분, 끝입니다.
너무 힘들어요.
여러분, 안녕. 여러분, 잘 가요.
안녕. <laughs>
안녕. 아, 몰라. 끝에 끝.